이제 요 테라로사 커피는 어, 한 번 더 내려 먹으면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번 남았고, 요거는 한 두세 번 더 남은 것 같아서 내일까지, 어, 모레까지 마실 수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원두를, 원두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도착 예정인데, 아, 그거는 이제 금요일에 도착하면은, 어, 새로 도착한 커피로 내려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내일까지는 지금 있는 커피로, 어, 마셔야 될 것 같고, 음, 예. 커피도 향이 다양하면, 어, 종류도 다양하고 향도 다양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같은 곳에서 나오는 커피라 하더라도, 어, 그때 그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것도 그때 그때 다를 수가 있고, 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해도 <clears throat> 똑같은 해가 뜨기는 하지만은, 예, 매일 그때그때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아, 다르다는 것을 알면은 뭐 크게, 예, 뭐 실망하거나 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뭐든지 생각하기 나름인데, 음, 일단 매일 다르다는 거, 그리고 매 시간 변화가 있다는 거, 늘 다르다는 거, 그런 것이, 음, 그냥 수긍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예, 생각하고, Beeum Gallery 오시면은 항상 이렇게 핸드드립 커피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 음, 아, 수요일은 앞으로 좀 늦게 오픈하고 늦게 문을 닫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요일에는 세 시쯤 문을 열고 여덟 시 퇴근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clears throat> 아, 수요일에는 다양한 행사나 아니면은 이제 갤러리 투어나 미술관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아시아프 일부 전시를 다녀왔습니다. 예. 아침에 한 오전에 가서 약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관람을 했는데, 아시아프도 작년에도 제가 이 부인가 한 <clears throat> 일 부, 이 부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 작년에도 이 부를, 어, 관람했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일 부를 관람을 했고, 이 일 부가 이번 일요일까지 전시되고 화요일부터 이 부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에 아, 이 부 전시를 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시아프 예매를 뭐 얼리버드로 성인이 이 입장료가 만 원인데, 예, 얼리버드로 하신 분은 오천 원의 입장권을 구입해서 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아시아프 홈페이지 가니까 <clears throat> 온라인 예매가 있어서 온라인 예매를 하니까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 원에 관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천 원에 관람을 하고, 음, 카카오 채널로 예매를 했기 때문에 뭐 예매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예매해서 가서 한 두 시간 가까이 보고, 어, 처음에는, 음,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찍으려고 일 층에서부터 이 층을 둘러보고, 다음에는 이제 사진을 찍으면서, 어, 일 층에서 이 층을 둘러봤는데, 어, 영상 찍을 때는 이 층에 가지 못했던 곳을 발견해서 또 사진 찍을 때, 예, 들어가서 사진 찍고 했습니다. 그래서 좀 공간이 복잡하고 약간 미로 같은 점이 있어가지고, 어, 잘 확인하지 않으면은 방을, 어, 보지 못하는 작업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품이 뭐 오백, 음, 오백오십여 명의 여러 작품이니까 꽤 많은 작품들이 전시가 되는데, 어, 작품을 보면은 작년과 올해가 약간 다른 그런 것도 볼 수가 있었고, 어떤 점에서 제가 보기에는 좀 더 한국적이고 동양적이고 뭐 장지나 비단에 채색된 것들, 그런 것들도 많이 보여지고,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좀 약간의 캐릭터적이고, 어, 동물이 많이 나오는 거는 좀 작년보다 덜 해지지 않았나 그런 분위기도 느껴지고, 어, 좀 사실적으로 표현한 거, 그리고 일상에 대한 이야기, 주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보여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거는 뭐 저의 관심사가 그쪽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더 많이 찾아볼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일단 저는 그런 측면에서 그런, 어, 작품들이 더 눈에 띄지 않았나 싶고, 뭐 도자 작품도 많이 나왔고, 음, 입체 작품도 많이 나왔는데, 입체 작품 같은 경우도 이것이 음, 독창성이나 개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었고, 도자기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은 잘못 보면은 공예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잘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지 그것도 잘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 작가마다 십만 원, 음, 작품 하나씩 인-, 나오, 내놓으셨는데, 어, 뭐 많은 십만 원 작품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예술 작품을 잘 모르거나 작가를 잘 모를 경우에는 어, 이거 한번 사볼까라고 하는 마음을 낼 때는 아무래도 예, 저렴한 것부터 어, 시작해 볼 수밖에 없으니까 시작해 보는 게 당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십만 원 작품이 많이 팔립니다. 네, 십만 원 작품이 많이 팔리고, 어, 호당 가격으로 쳤을 때 뭐 사, 오만 원 되는 그런 작품들도 몇 눈에 띄어가지고, 오, 그런 거는 정말 혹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 백 호, 이백 호라고 하면은, 음, 그것이, 에, 집에, 에, 넓은 공간이 있고 보관할 수 있는 거 공간이 있다라면은 한 이백 호 정도를 어, 뭐 한 사, 오만 원대에서, 어, 소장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 욕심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작품이 전혀, 전혀 나쁘지도 않고 괜찮은데, 대부분이 젊은 작가들이니까, 예, 젊은 작가들한테 이제 기대하는 거는 얼마나 오랫동안 할 수, 활동할 수 있는지, 끝까지 활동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감과 희망이 있지만은, 어, 바람이 있지만은 그거는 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고, 뭐 작가가 어떻게 작품 하나라도 판매가 되면 거기에 대해서 힘도 받고 기운도 나고 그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리고 원칙적 원래 보면은 작품에는 정가가 없습니다. 어디에 어떻게 걸었느냐, 그리고 장소에 따라 뭐 행사에 따라 시기에 따라 분위기에 따라 가격은 다양할 수 있으니까 음, 일 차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음, 어떤 장소라든가 시기에 따라서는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호당 가격을 딱 정해놓고 정가처럼 작품을 판매한다는 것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작품은 어떻게 보면 감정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가격이 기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좀 재미있는 행사나 이벤트에 좋은 가격으로 내놓고 또 판매가 된다면은 그것으로 또 기운이 나고 어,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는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또 일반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가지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음, 그리고 똑같은 일률적인 음, 행사보다도 다양한 분위기 그런 것들도 만들 수 있고, 이번 장소 같은 경우도 참 재밌어 가지고 음, 약간 미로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어, 저는 이번에 한 두 시간 정도 두 바퀴를 둘러봤는데, 아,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은 뭐 시간을 더 두고서 한 두세 바퀴 돌, 세 바퀴 정도 돌고 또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해서 돌고 하면은 뭐 여섯 시간도 둘러봐도 시간이 모자랄 그런 작품들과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어, 아시아프 음, 일부 전시 관람을 다녀왔습니다. 앞으로 수요일에는 어, 좀 외부 전시도 보고 아니면 이벤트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아시아프를 다녀왔고 다음 주 수요일에는 아시아프 이 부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 음, 그리고 구월 초에는 뭐 미술관 등 뭐 무료 입장하는 데도 많이 생긴다고 하니까 구월 초에도 많은 재미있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구월 일일부터 십삼일까지는 어, 지벨리 아트쇼 제이 회 지벨리 아트쇼가 어, 가산 디지털 단지역 앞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 뷰 음, 부이원 센터 이십 층에서 전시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작품 리스트를 정리하느라고 좀, 어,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나 내일 정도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작품 리스트 정리되고 확인되고 하면은, 어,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부터는, 어, 전시 작가와 전시 작품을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어, 좋은 작품들이 좋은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서 보시고, 어, 또 충분히 살펴보시고 그렇게 작품 소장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무 명의 작가가 여덟 점씩 내서, 어, 팔, 이십육, 백육십 점의 작품들이 전시가 됩니다. 네. 뭐 이것도 적지 않은 양은, 아, 적은 양은 아닌데, 아, 꾸준히 살펴보면은 이것도 뭐 한 시간 이상, 두세 시간 동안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어, 작품의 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스무 명의 작가님들이 다 다양하고 내용도 재밌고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찬찬히 둘러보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Beeum Gallery는 지금 또 용산 이아코 갤러리에서 여덟 명의 단체전을 하고 있는데, 음, 여기도 좋은 작품들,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용산 전자랜드 오실 일 있으면은 신관 이 층에 오셔서, 어, 이아코 갤러리 방문해서 작품 감상을 해주시고, 관심 있는 작품이나 작가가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외부 전시도, 어, 많이 참여하려고 하는데, 어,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협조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제구 회 세상에서 작은 아트페어가 수원 갤러리 Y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열두 명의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는데, 어, 오셔서, 어, 다양한 작가님들의 다양한 작품, 그리고 거기는 주로 소품이 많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어, 소소하게, 에, 작품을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은 오셔서 감상하시고 마음에 드는 작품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수원이기 때문에 아, 일부러 오라고 하기도 참 애매하긴 하지만 주변에 맛집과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어, 뭐 쉬러, 예, 좀 관람, 관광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음, 주변도 많이 산책하는 겸 해서 오셔서 산책도 하면서, 예, 갤러리 방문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주변에도 다른 갤러리들이 두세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열심히 이, 갤러리 투어를 다니고 계시는데, 예, 예, 수원 갤러리 Y도 한번 방문하시고 용산 이아코 갤러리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어, 다양하게 그리고 여러 곳에서 보시고 또 많이 봐야지 또 마음에 드는 것도 찾을 수 있고 보면 볼수록 늘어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작가나 작품도 겪어봐야지 알아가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반려동물과 같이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좋은 관계를 맺고 그리고 유지하면서 서로 지켜보고, 음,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오늘은, 음, 커피를 내리면서 시작해 보았는데, 음, 아, 예. 아, 오늘 할 얘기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예, 잠깐 컨닝했습니다. 네. 아, 예, 전공자와 비전공자의 차이를 얘기를 하게 되면은 비전공자들 작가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항상, 어, 그들만의 리그다, 또 이, 나는 왜 안 껴주느냐, 왜 나는 왜 끼일 수 없을까, 그런 이야기를 간혹 가다가 듣게 됩니다. 그들만의 리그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술 정, 뭐 어디든지 그렇지만 그 전공자들은 전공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느낌이라든가 뭐 지식이라든가 상식이라든가 그런 문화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에서 같이 경쟁을 했을 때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그런 문화를 모르고 시작했을 때는, 어, 그것을 이해 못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만의 리그식으로 보여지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운동 경기로 보면은 경기장과 선수들의 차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프로 무대에서는 프로 선수가 뛰게 되고 아마추어 무대에서는 아마추어 선수가 뛰게 됩니다. 네, 아마추어 선수가 프로 무대로 뛰어들게 되려면, 뛰어들려면은 실력이 월출이 뛰어, 월등하게 뛰어나거나 뭔가 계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미술계에서도 보면은 뭐 지금 뛰어난 작가나 유명한 작가는 미술 전공이 아닌 작가님들도 그렇게 뛰어나게 되기도 하지만은 음, 이런 단체 활동이라든가 단체의 전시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그 룰이라는 것도 있고 형식도 있기 때문에 그런 룰과 형식에 따라야 되는 경기라면은 아무래도 전공자가 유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경기에 같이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룰과 에, 그 문화와 그런 것을 알아가야 되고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쪽에 좀 형식과 음, 내용이 갖춰진 전시에 뛰어들 수 있도록 실력을 갖추고 또 내용도 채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 왜 나는 안 껴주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음, 안, 그, 더 좋은 무대에서 뛰고 싶다라고 하면은 더 좋은 실력을 갖거나 아니면 그 내용을 갖춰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저기 물어봐야 되는데, 물어볼 때가 마땅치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네, 저도 뭐 갤러리 시작하면서 여기저기 많이 물어보고 <clears throat> 알아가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래도 그때 물어보고 알아봐도 제가 모르고 지나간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시간이 지나서 알게 된 것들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아, 부지런히 그냥 꾸준히 참여하고, 그리고 그 주변에서 활동을 하면서 그 내용을 습득해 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활동이 없이 <clears throat> 단순히 실력만, <clears throat> 실력만 좋으면 되지 하면은 이 어떻게 보면 이제 무대에서 뛰어야 되는데, 그런 경기에서 뛰어야 되는데 그 경기장에 나갈 수 있는 조건이나 여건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런 경기나 아니면 그런 무대에 나가려고 하면은 그런 스스로 그런 여건이나 그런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까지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들만의 리그가 왜 존재하느냐 하면은 경기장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경기의 룰이 그렇고 <clears throat> 문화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려면은 그 룰을 알아야 되고 그 문화를 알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남은 시간, 오늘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최소한 여덟 시 이후에 퇴근할 예정이고, 어, 앞으로 수요일에는 좀 늦게 퇴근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일 마치고 와야 돼, 마치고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예, 수요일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아, 좀 세팅을 바꿔서, 어, 진행을 해 보았는데, 음, 유튜브는 라이브만 켰습니다. 근데 라이브가 좀, 어, 버벅거리는 게 제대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예, 인스타그램으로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